<laughs> 저작권 때문에 꺼졌어. <laughs> 아무튼 <clears throat> 내일 우리 오는 오죽들은 진짜 행복한 하루 됐으면 좋겠어서 재밌게 놀자 같이. 나도 행복한 하루가 될 거니까. 그리고 못 오는 오죽들도 꼭 다음에 볼 수 있는 그런 날이 있을 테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요. 오케이? 왜 안 돼? 응? 응. <clears throat> 투명인간 능력 써서 몰래 들어가도 되냐고요? 들어올 수 있으면. 들어올 수 있으면. <laughs> 지금 나온 노래 이거 젤다의 전설 OST예요. Legend of Zelda. 이제 진짜 자러 가볼게요. 내일. 이거는 유튜브에서 그냥 이게 원곡이 아니라서 저작권이 없나 봐요. 누가 만든 거예요. 이걸 유튜브 그냥 들으라고. 나 지금 눈 뜨고 일어나면 지금 우리 본다는 게 너무 안 믿겨. <laughs> 어떡해? 진짜 어떡해요? 진짜 자고 일어나면 진짜 본다. 어떡해? 아, 목이 자꾸 탄다. 이게 뭐랄까, 첫사랑 첫 데이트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엄청 밤새면 안 돼. 이러고 내가 밤새는 거 아니에요? 해봤냐고? 해봤냐고요? 이제 내일 하잖아. <laughs> 나 안 울어, 안 울어. 나 내일도 안 울어. 절대 안 울 거야. 웃어야지. <laughs> 잘 넘어간다니. 진짠데. 그렇다면 그런 거예요. <laughs>
Hi there, I'm Katia Kovaleva.
가사도 다 외웠고 라이브도 점검했고 춤만 몇 번 더 해보고 자야겠다. 오케이, 내일 첫 데이트 잘해보자. 그래, 오늘이 아니지. 아직 12시 안 지났으니까. 내일 오늘부터 1일이다. 아니다. 내일부터 19일이다. 1월 19일이다. 오늘부터 1월 19일이다. 사실 벽치기가 아니라 이게 모니터 치기거든요. 모니터. <clears throat> ドラマ良かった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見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Are you speaking Japanese or Korean or Chinese? Korean? I can speak Korean and Japanese and English. 한자? 한자 그냥 간단한 것만 알아요. 저 잘 못 읽어요. 한자. 어? 저 생일 카페에 있어요? 응? 진짜? 뭐? 뭐? 뭐야? 나 빼고 뭐 했어요? 오죽들? 나 아무것도 몰라. 아, 진짜로요? 어, 잠깐, 근데 그럼 나 못 가잖아. 몇 시까지인데요?
내일 몇 시까지 그게 있는 거예요? 나 근데 몰라요. 나 생일 카페 이런 거 뭐 가본 적이 없어, 뭐 받아본 적도 없어가지고. 그게 뭐야? 그냥 놀러 가면 되는 거야? 아, 나 없는, 진석 없는 진석팀이기로 했다고요? <laughs> 아, 그래? 아, 나 없어야 되는 거예요? 아, 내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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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요? 아, 고마워요. 아, 내가 못 가잖아요, 근데. 나 진짜 나 없는 내 생일 카페인 거예요? 그 원래는 그런 거 막 놀러 가는 거 아니에요, 당사자가? 뭔데? 나 잘 몰라서. 나 생일 카페는 뭐 그게 정확히 뭔지 잘 모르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내일 8시까지면 시간이 없는데? 내일 가서 나 헤어 메이크업 하고 리허설 하고 공연하고 공연 끝나고 우리 폴라로이드 찍고 또 2회차 바로 들어가면은 수정하고 하면은 갈 시간이 없네? 1회차 끝나고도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? 아, 고마워요. 고마운데, 아, 뭐, 아, 너무 아깝다. 대신에 우리 그거 약속할게요. 우리 2회차 끝나고 물론 막 지방에서 오신 분들 아니면 막차 다음 일정 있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공연장 앞에서 잠깐이라도 우리 얼굴 보고 얘기라도 해요. 나도 그거 한번 해보자. 퇴근길. 퇴근길 한번 해봅시다. <laughs> 얼굴 더 보고 가고 싶어서 나도.
퇴근길 경로? 아, 그러게요. 나 모르겠네. 뭔지 잘 모르지만 그냥 입구? 입구 쪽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볼 수 있을 때 봐야지, 우리. 못 보고 가면 아쉽지. 나 공연장 장소를 안 가봐가지고. 그래요. 주차장. 주차장 쪽에, 주차장. 주차장. 그러네. 주차장에서 이렇게 빠져나와서 보는 걸로 해요. 그리고 거기서 인사하자. 나 내일 처음 가봐요. 카페 늦게까지 한다고 하면? 얼마나 늦게까지 하려나? 난 당연히 시간 되면은 보고 싶죠. 준비해줬는데 나도 눈에 담으면 너무 좋지. 근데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나는 공연이 다 끝나고 전체 스태프분들이랑 뒤풀이를 갈 것 같은데 나중에 결국에 잠깐이라도 갔다 오고 싶지. 와, 근데 너무 감동이다. 진짜. 나 1월 7일이 생일이었는데 2주 내내 거의 생일이었던 것 같아, 느낌이. 이런 1년, 이런 생일은 처음인 것 같아.
팬미팅 못 가는데 퇴근길 보러 가도 돼요? 안 될 게 뭐가 있어요. 그날 홍대 있으면 와요. 보고 싶다니까? 진짜? 그래, 나 내일까지 생일인 걸로. 근데, 맞아요. 원래 그 달까지 생일이래. 누가 그랬어. Who your favorite K-pop idol? New Jeans. <laughs> New Jeans never die. Magnetic 자아가 튀어. 이게 아직도 헷갈려가지고. <laughs> 아, 아일리 춤추면 뉴진스. 둘 다 좋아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<clears throat> 아, 뭔가 잘못한 거 같네. <laughs> 내가 뭔가 잘못한 거 같잖아요. <laughs> 나, 아니, 둘 다 좋을 수 있잖아요. 그래, 원래 춤은 기세야. 그래요. 뉴진스 화이팅, 아일리 화이팅. 속죄의 의미로 How Sweet 한번 쳐주자고요? <laughs> 안 돼, 이거 또 라이브 꺼진다, 저작권 때문에. 난 딱 30분에 자러 갈게요. 9분 뒤에 30분에 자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내일 좋은 컨디션으로 또.
캡처 타임? 캡처 타임? 좋아요. 어떻게 할까? 직접 노래를 부르면 저작권 상관없지 않나? <laughs> 그건 맞는 말이네. 제 가사를 다 못 외웠어요, 사실. 따봉해줘. 따봉. 하트? 한 번 더? 고양이 머리 해달라고요? 이거? 이거? 이렇게? 2025 버전으로. 您好我是郑说。您好我是郑说。 <laughs> 新年快乐. 맞나? 新年快乐 맞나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손뽀뽀 이렇게. 응? 하나 둘 셋 손가락으로 하면 풍선 든다고요? 대박. 자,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풍선이 없죠? 아무것도 없습니다. 풍선이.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네! 마력이 부족했습니다.
이게 세상이 이게 계획대로만 되진 않아요. 이게. <clears throat> 한 번 더? 다시 한 번 더? 자, 제가 풍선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 하면 풍선이 나타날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야, 풍선이 아니라 꽃가루가 나오는 마법이었습니다. 어때요? 꽃가루가 날리는 마술이었습니다. 제가 설명을 틀렸는데 풍선이 아니라 꽃가루가 내리는 마술이었습니다. <coughs> 원래 야구도 공이 변화구일 때가 제일 짜릿하잖아요. 직구일 줄 알았는데 착 하면서 이렇게. 그죠? 진짜 신기하죠? <laughs> 한 번 더. 자, 하나. 자, 풍선 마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풍선이 터져서 꽃가루가 <laughs> 내리는 마술이었습니다. 하늘 위에 있는 풍선이 팡 터지면서 꽃가루가 내리는 마술이었습니다. 자, 불꽃 마술 보여드리겠습니다. 불꽃 마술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이건 타오르는 불꽃입니다. 타오르는 불꽃인데요. 이제 여기는 불타게 될 겁니다.
안 되잖아요. 뭐야. 안 되네. 거짓말하는 사람 누구예요? 거짓말하는 사람 누구야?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저는 자러 가볼게요. 퇴근? 퇴근 공연, 우리 공연 끝나고 폴라로이드 촬영까지 끝나면은 정확히 몇 시려나? 어쨌든 70분 공연이니까 우리 공연 끝나면은 10시까지 하면? 10시까지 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응. 좋아요. 나 뭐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몰라서. 나도 기대해도 돼요? 아유, 나 이제 자려고요. 이제 딱 나 자면은 내일 아침에 눈 뜰 거예요. 트위터를 참고해라? 오케이. 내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오케이. 야, 내가 생일 카페도 있어 보네. 지나가다가 어떤 카페들이 막 다른 분들 생일 카페 있는 거는 본 적은 있는데. 고마워요, 진짜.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모든 응원을 준다고요? 그러면 나도 그 응원 받고 나도 응원 주고 난 사랑을 줄게. 사랑을. 그 충분할진 모르겠는데 무한 사랑을 드리겠습니다. 내가 좋은 선물 많이 줄게요.
오케이. 아, 감독님한테 물어보면 되겠네. 감독님한테 물어봐야겠다. 오케이. 고마워요. 하, 진짜 내일 보는구나. 우리 내일 만나요. 내일 보자. 잘 자고 잘 일어나고 나도 그럴게요. 내일 봐요. 잘 자요.